아니잖아.
날 화나게 하지 마라. 오, 크로스 카운터 저것도 어떻게 맞췄어? <laughs>
이것만 안 들려 했는데, 아, 이걸 되게 하네. 에이.
저거 왜 안 터지냐? 유령아, 뭘 좀 해봐.
에이.
바, 뭐라도 좀 해봐.
유령이 아무것도 안 해요. <laughs>
난 그래서 삼전량 따위 안 쓴다고. 뒤에 봐, 뒤에, 뒤에.
안 물 거야! 안 돼!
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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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씨발.
<laughs> 반딧불?
이거 빠무의 반대풀이라고.
빠무의 반딧불 샷건이야?
먹어요.
아니, 빠무의 반딧불이라며. 조작선 몇인데?
팔십 몇인가?
팔십 그러면 쓸만하네.
아, 있으면 그런 거 달 필요 없음. 조작 빠르면은 그냥 쓰면 돼.
저런.
나도 그거 쓴다. 딱 대라.
어우, 역시. <laughs> 그냥 대충 했는데.
어쩔 수 없구만. 날 자극했으니 그 무기를 드는 수밖에. 나도 개새끼 든다. 오?
아, 옆에 씨. 아이.
에이. 이 사람 좀 하는구만.
이 사람 뭐야?
나, 나는 그저 지나가는 노인일세. 저거 뭐냐? <laughs> 나 잘 보고 있는 거냐, 저거?
당신이 본 것은 틀리지 않았다.
사실이 아니길 바랬는데.
나도, 나는 그것만 안 들려 했는데 그건 되게 하는구만.
<laughs> 이 사람 뭐야? 잘 가시게.
아!
<clears throat>
뭐야, 자간부천이?
안 되겠다. 자네가 그걸 든다면 나도 어쩔 수 없네.
무슨 무기를 들고 오시라.
기다려보시게.
아씨, 이거, 아씨.
이라키.
나 하면 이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무기를 들고 올 걸세.
설마.
바로 이거야.
<laughs> 이 사람 로렌츠 들었는데.
로렌츠? 잠깐만요. 아!
기단.
기관.
기단.
<laughs>
이것만 안 될래 했는데 이걸 되게 하는,
아, 잠깐만, 눈.
잘 가라.
이자!
이걸 되게 하는구만.
아, 사기수? 사기수 아심 이거?
사기서 좋아. 아.
잘 가라. 어? 아니 씨발 금박이 도트들이 왜 안 들어가?
안 맞네.
아니 개억까먹이네 진짜.
아씨. 아, 네 번째 계속 재밌네.
나는 기타 사무라이다. <laughs>
아니, 여기서 세키로를 하냐고.
와, 근데 이거 존나 세다, 조류.
이것이 금파기.
나 전기틀이었구나. 아, 잠깐만.
이것이 금파기다.
잠만 기다리세요. 죽이세나.
이, 이, 아!
잘 먹겠네.
공중에선 사용하기 힘들어. 계속 그렇게 든다 이거야?
어쩔 수 없구만. 나도 들고 온다.
나도 들고 온다. 기다려.
딱 기다려라.
딱 기다려. 야, 불멸자는 사확장도 너프되고 <laughs> 사거리도 너프당했고 저거 뭐야, 저것도 너프당했네. <laughs>
대상 조절.
대상조준 너프당하면 그냥 씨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.
딸피야!
빠.
잡자마자 바로 배신 때려버리기.
준, 여기 가운데 오지 마.
어쩔 수 없.
공 있어.
나는 기타 사무라이. 악물이 개사기긴 해. 양민학살한다.
아이, 그것만 안 들랬는데. 아, 이거는 되게 하네. 아,
아, 오씨 존나기네.
이거를 되게 하는구만. 에이.
씨발. 나는 기타 사무라이.
했던 벌레.
짱구 짱구 짱구는 못 말린다.
뭐 어떤 거니 도대체.
진짜 나 이거 씨 칠백 킬 어떻게 했냐. 이 정도 실력은 칠백 킬은.
왜 나 한 방, 아, 맞았구나. 나는 김똥벌레.
어,
아, 맞췄는데.
어, 개 센데 이거?
존나 세네. 사거리 제한 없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?
에이.
이거 그냥 존나 센데.
이날을 위해 선구자가 기다리거려 했는데 쓸모가 없다.
그라 로켓도 보조무기가 다 지랄. 아니.
<laughs>
<laughs> 바로 배신.
아니, 가, 바쁜 통수 모임.
감정표 하는 동안 헤드라인 노리고 있었다.
좋은 사람. 어, 잠깐만. <laughs> 대면전이 안 됐어요.
어, 나 그저 씹혔어. 아!
어, 씨, 선생님, 이건 마음의 준비가.
마음의 준비가 중요해.
어, 뒤에,
마음의 소리 피할 수 없는 너의 스토리 멈출 수 없는 너의 스토리
선생님, 마음의 소리가.
나의 스토리 소리 멈출 수 없는 마음의 소리. 괜찮아, 자연스러웠어. 저런.
뒤에.
나도 이것만 안 들랬는데. 되게 하는구만.
무섭다. 나도 개사이용이 된다.
나도 든다.
아이씨!
옴.
<laughs> 자꾸 그렇게 역겹게 나오면 나도 씨 중탄 써 그냥.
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
받아라. 마지막 한 발이었다.
이거 빨리 평가했어?
이제,
<laughs> 아 진짜 누꾼이네 씨. 개오랜만이다. 와, 누꾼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어?
아, 분조 그렇게 쉽게 안 죽는다고.
와, 까비.
어?
휴.
나갔으면 이긴 건데.
왜 여기 있어? 아,
어, 씨, 깜짝이야, 씨. 아, 잠만 기다리사. 팔토시키.
팔도.
잠만 기다리사. 팔토시키.
심판도 오랜만에 보네 저거. 저거 아홉의 시험 그거 아님?
예언, 내가 주는 거.
그래.
오 분 남았다.
아. 에이씨, 마지막 르모 쓰고 갈란다.
그래?
어? 이거 파이, 이거 파이 궁극기 됐어?
궁극기는 좀. 궁극기는 좀.
이거 파이 궁극기 됐어.
궁극기는 좀.
이거 파이 궁극기 됐어.
<laughs>
어, 간다. 가라, 요한.
난 그쪽이 없다. 난 여기 있지.
어?
졌네, 심지어.
다 터졌어.
요한군 그렇게 졌, 그렇게 졌다고 한다.
아니, 왜 안 쏴? 어, 씨발. <laughs> 진짜, 씨발. 으, 이겼다, 씨발.
이, 도서,
어?
마, 마틱 하자.
아, 뭐 맞추다.
<laughs> 마티켓 하자.
마켓이라고요? 한티켓 하는데 마켓이라고?
그게 뭔데, 이 씹다가.
우와.
요한군 이것도 너가 아까 했던 거야. 배운 거야 내가.
아까 이런 거 아니었는데 이런 플레이.
했어.
에이.
너가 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배웠어.
이게 르모다.
완전 억울한데.
미친 슬라이딩 하면서 쏴, 그걸?
요한군 슬라이딩 하면서 쏜다고.
아. 뒤지게 한 번 내, 근데.
에이머씨가 존나 그래서 그래.
와.
아니야.
와, 씨발, 방금 인정.
그만 개뽀록이었지?
에이.
아이.
호.
소소히 그렇게 하자. 오십 대.
안 돼. 오십 대는 긴장돼서 안 돼.
아니, 죽으면 내가 캐리해줄게.
아니, 똥 싸면 신고하면 되는 거예요? 난 신님 캐리해준다 그랬어. 난 다 신님 탓이야. 와, 이게 안 맞아?
요한쿤도 일 인분 해야지.
저 똥 쌀 건데요.
와.
네. 아유, 징징거리다가 뒤져. 어, 마우스 손. 아, 조졌다. 하지만,
씨.
이후, 네, 번.
에이.
아, 씨발, 이거 어떻게 맞추냐.
요한쿤은 만킬까지 하는 거라고, 로렌츠로.
예? 그렇게까지 안 했는데요.
만킬까지 하지 않았어?
아니, 이천 킬 했나?
진짜 옛날 요한님 생각난대.
히트가 이천 킬밖에 안 함. 그리고 방금 거는
죽었다.
에이.
에임으로 맞춘 게 아니라 예측샷으로 맞춘 거예요.
이제 탑으로 가자. 이제 티켓 사러 가자.
삼 분 동안 탑에 박혀 있어야 되는데.
하느냐가 중요한 거다.